이거 안방 아니었어요?
지금 사시는 곳의 안방 같은 그런 느낌?
그치, 우리 집 안방 이만하지.
맞네요. 그게 정답이네요.
<laughs> 한쪽은 마블 타일, 한쪽은 wainscoting.
아, 이것은 파주 고급 빌라의 마치 공식과도 같죠.
야,
아주 왕만한 사이즈의 건조기와 세탁기가 함께 들어가요.
아, 이렇게 보니까 진짜 꼼장보다 훨씬 크네.
나 좀 많이 왜소하지?
<laughs> 우와, 이게 다 내 거야?
다 내 거예요.
우와.
직구할 땐 하마TV, 직구할 땐 하마TV, 직구할 땐 하마TV, 하마TV. 집에 대한 모든 정보 하마TV. 우리 집을 찾아줘요. 하마TV. 왕테라스 복층 빌라 하마TV. 신축 빌라 전원주택 하마TV.
오늘의 현장은 파주 동패동에 위치한 럭셔리 테라스 빌라고요. 서울 3호선 덕이역 역세권 예정지입니다. 전원주택을 찾으시는 많은 분들이 이 집을 분양받으셨는데요. 그 이유는 이 집을 둘러싸고 있는 테라스 공간만 해도 40평이 넘기 때문입니다. 지금 여기가 첫 번째 테라스고요. 실내 40평, 외부 테라스 40평 합쳐서 모두 80평이 우리 집인데요. 분양가는 그냥 파주 고급 빌라 수준이에요. 여기가 두 번째 테라스고요. 집도 넓고 테라스도 넓고 하면 하고 싶은 모든 걸 다 할 수가 있어요. 텃밭, 수영장, 개인 운동까지도요. 비스포크 냉장고, 김치 냉장고, 세탁기, 건조기, 워시타워, 시스템 에어컨 4대, 광파오븐, 식기세척기, 음식물 분쇄기, 에어드레서, 거실 실링팬, 그리고 2m 50이 넘는 광폭 아일랜드 테이블까지. 완벽한 내부, 완벽한 외부, 그리고 눈비가 왔을 때 맞지 않을 수 있는 이런 지하 주차장까지. 이렇게 완벽한 집 지금부터 집 보러 가시죠. 블링 블링 전실에 오신 거를 환영하고요. 바닥 타일 한번 봐주세요.
오, 블링 블링.
아우, 때 안 타는 블링 블링한 타일이고요. 벽면에 신발장이 긴 장으로 한 칸, 두 칸, 세 칸인데요. 요즘 신발장 시트지 처리 잘 안 해요. 파주에 있는 고급 신발장들은요, 다 도장 처리를 한 제품들을 주로 쓰고 있고요. 이 손잡이 프레임들도 상당히 좋은 제품들로 오래가는 제품으로 되어 있고요. 제 옆면에는요, 뭐가 있냐면 보통 슬라이드 3중 도어 있죠?
네.
우린 그런 거 안 써.
이건 뭔가 럭셔리한데요?
예, 럭셔리하죠. 망입유리는 당연히 되어 있고요. 스윙 도어야.
아우, swing, swing my baby.
스윙 베베 그거 맞고요.
반대쪽으로 한번 열어주세요.
자, 반대쪽으로 한번 스리슬쩍 열어볼게요.
네. 양문, 양방향.
제가 지금 거실에 서 있는데요. 거실은요, 바닥이 헤링본 이렇게 격자무늬식으로 시공을 한 강마루 제품 시공되어 있어요.
아, 고급지다.
예, 쩍쩍 갈라지는 소리 안 나고요. 아주 견고한 느낌이고요.
네.
저는 입구에 있는 4번 방부터 보러 갈게요. 여기가 4번 방인데요. 입구에 있는 방이라서 방 크기가 거의 대동소이하기 때문에 한번 봐주시면 좋겠어요.
이게 4번 방이라고요?
그럼요.
이거 안방 아니었어요?
지금 사시는 곳의 안방 같은 그런 느낌?
그치, 우리 집 안방 이만하지.
맞네요. 그게 정답이네요.
<laughs> 근데 방이 다 이만한 거예요, 지금?
그럼요.
아, 엄청 크다.
촬영하면서 한번 자세히 보도록 하시고요. 여기 싱글 사이즈 침대, 어린이들 쓸 수 있는 침대 있죠?
요거 놓고도요, 나머지 공간이 이렇게 여유가 있습니다.
아, 여기서 책상 놓고 여기다 옷장 놓고 공간 남네.
침대 아래쪽으로도요, 전기 콘센트부터 시작해서 뭐 TV 같은 거 설치할 수 있는 이런 공간들 여유 있는데요. 제가 이 방 사이즈 한번 길이랑 폭 재보도록 할게요. 3.3m, 2.8m 나와요.
와, 진짜 크다.
하마TV 대표님 사시는 그 안방 사이즈 맞을 거예요.
아, 사실은 내가 오늘 이 집을 내가 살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
지금 살짝 많이 고민하고 계시더라고요.
진짜 흔들렸어요. <laughs> 테라스 보고 진짜 이거 뭐 전원주택보다 훨씬 좋은데 뭐.
네, 전원주 우리 조금 이따 얘기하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네, 예, 알겠습니다.
네, 여기 시스템 에어컨 윈드프리 무풍 제품 들어가 있고요. 이제 나가보시죠. 널찍한 4번 방에서 나와서 바로 거실과 대면형 주방 볼 건데요. 거실이 이만큼 커요.
와, 진짜 넓어요.
엄청 크죠.
예.
37평인데 제가 여기 와서 돌아다녀 보면요, 37평을 훨씬 넘는 사이즈 같아요.
이거 40평 아파트보다 큰데?
그렇게 느끼시죠?
예.
직접 와서 보시면 더 넓게 느끼실 수도 있어요. 거실이 워낙 사이즈가 크다 보니까요, 제가 여기 폭을 한번 재봤더니요, 4.5m 나옵니다.
폭 4.5m.
길이는 더 잴 것도 없어요.
자, 근데 창문 너머로 또 테라스가 보여요.
아, 슬쩍슬쩍 보이죠?
예.
조금 이따 그만.
좀 이따?
조금 이따.
알겠어요.
저 지금 아트월에 손 딱 얹고 있는데요. 상당히 시원하네요.
그냥 마블 타일, 아, 너무 멋있게 돼 있어요.
네, 와, 마블 타일 아주 시원해요.
한쪽은 마블 타일, 한쪽은 wainscoting.
아, 이것은 파주 고급 빌라의 마치 공식과도 같죠.
야,
네, 고급스러운 TV 100인치 하나 딱 놓으시고요.
그쵸. <laughs>
맞은편에는요, 소파를 두실 수 있는 월이 있는데요. 소파 월에는요, 이렇게 wainscoting이 참 잘 어울려요. 지금 6인용 정도 되는 소파, 널찍한 게 놓여져 있는데요. 그 외적으로도 이 아래쪽 공간에도 소파를 한 4인용 정도 더 놓으실 수 있을 정도의 넉넉한 거실이죠.
엄청 넓어요, 거실.
그리고 거실형 사이즈 무풍 에어컨 삼성 제품 들어가 있고요. 실링 팬 웬만하면 잘 안 들어가요.
아우.
공간이 넓은 집에는 에어컨 하나로는 조금 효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실링 팬까지 함께 넣어드리는 추세죠. 거실 다 보셨고요. 이제 맞은편에 있는 주방 보러 갑니다.
짜자잔. 이야, 이게 주방이냐?
짜자잔.
<laughs>
주방이, 나 그래도 팔은 길거든? 키는 작아도?
거실이랑 똑같은 사이즈예요.
내가 이렇게 팔이 긴데 이게 아일랜드 테이블이 거의 제 팔 사이즈. 아일랜드 테이블이 이거 자체로 그냥 식탁으로 쓰셔도 물론 좋지요. 아래쪽에는 다 수납, all 수납으로 되어 있어요. 도장 처리된 수납 공간이기 때문에 수납이 확실히 여유 있고 넉넉하고요.
와.
여기 한번 봐주시겠어요? 뭔가 좀 허전해. 그냥 아무것도 없는 것 같죠?
냉장고 자리인데 냉장고가 안 넣어져 있네요.
여기는요, 원래 옵션 제품으로 양문형 냉장고랑 김치 냉장고 들어가요.
아, 줄 거죠?
네, 저는 이미 보여요, 눈에.
아, 서운할 뻔했어.
나는 눈으로 느껴지거든.
안 넣어놔서 서운할 뻔했어.
위에 수납 공간 다 들어가 있고 수납을 워낙 빼곡하게 다 넣으실 수 있고요. 식기세척기도 들어갈 것이고요. 음식물 분쇄기도 들어가고요. 여기 3구짜리 인덕션 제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 하나 더 있다. 광파 오븐. 옵션 부자예요, 여기 현장은. 하지만 아직 가전의 옵션이 전체 끝난 게 아니에요. 조금 더 있습니다. 따라 들어오시죠. 가전 옵션 아직 안 끝났다고 말씀드렸어요.
와, 이 왕만한 거 뭐냐?
보통 옵션으로 드리는 제품들이 사이즈가 좀 작고 키로수가 작은 제품들이 많은데 아주 왕만한 사이즈의 건조기와 세탁기가 함께 들어가요.
아, 이렇게 보니까 진짜 꼼장보다 훨씬 크네.
나 좀 많이 왜소하지?
<laughs>
제대로 잘 찍고 있네요. 그리고 여기 다용도실 상당히 넉넉합니다. 위에 단차를 두었어요. 아래에 아주 포세린 타일 잘 깔아놨고요. 전체적으로 여유 있는 다용도실 공간 나오는데 바깥으로 환기창도 아주 예쁘고 쾌적하게 뻥 뚫어놨어요. 지금까지 주방 옆에 있는 다용도실 공간까지 잘 보셨고요. 아까 제가 거실 창호 옆에서 말씀드렸었죠? 우리 집에는 히든 공간, 그곳이 있다라는 거. 그 공간이요, 바로 여기 주방 창에서도 보여요. 어떤 공간일까?
어?
뭘까요?
뭐지? 뭐예요?
힌트 드려야 되겠네?
아, 힌트 주세요.
잠깐만.
네.
천수야! 밖에서 수영 그만하고 밥 먹으러 들어와!
<laughs> 정답을 그냥 알려준 거 아니냐? <laughs>
천수 알지? 주방 안쪽으로 들어가면요, 복도식으로 wainscoting 벽면을 통해서 방들이 나오는데요. 지금부터 방을 또 다른 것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4번 방 봤고요. 지금 보시는 방은 3번 방이에요.
와우. 3번 방은 안 보이고 테라스만 보인다.
아, 그만해. 조금 이따 보자.
<laughs> 아, 저거 가려놓을걸.
여기 책상이랑 이렇게 공간들이 DP가 되어 있는데요. 넉넉해요. 싱글 사이즈 침대, 그리고 여기다 붙박이장 하나, 그리고 책상도 놓으실 수 있는 공간 나옵니다. 치수 한번 재드리도록 할게요. 길이는 3.2m 나오고요. 폭은 2.5m 나와요.
와, 방 크다.
이 방은요, 성인이나 아이한테 정확하게 공부방, 뭐 잠방 이렇게 해서 다 줄 수 있는 방이에요.
자, 이제 뒤에 있는 거 보여주시죠.
아, 요거 벌써 보여드리면 안 되는 건데 보러 가시죠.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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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시간 없어.
여기 공간 고급스러운 소재로 펜스까지 다 세워놨고요. 친절하게 인조잔디까지 시공을 해놨고요. 위에 보시면요, 이렇게 계단이 설치된 데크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아이들 놀 수 있는 공간, 고기 구워 먹을 수 있는 공간, 수영장도 놓으셔도 충분해요.
근데 이거는 아까 주방에서 봤을 때 반대 방향인데?
그 느낌 아니지? 그러니까 이 집은요, 집을 정 가운데로 놓고요, 디귿자로 삥 둘러서 테라스가 나오는 구조죠.
네.
여기 있는 이 테라스만 보셔도 상당히 공간이 크죠? 그 뒤쪽에 있는 공간들은 훨씬 더 큽니다.
이따 보여주실 거죠?
보여드릴 거죠? 대표님 나랑 자리 바꿔서 이쪽에서 한번 찍어주세요.
알겠습니다. 우와! 이게 다 내 거야?
다 내 거예요.
우와.
그럼 우리 하마TV 여기서 회식하는 겁니까?
그럼 내가 이 집을 사야 되는 거네.
그거 맞죠?
그럼 이 집은 괜히 찍는 건가요, 오늘? <laughs> 내가 살 건데? <laughs>
지금까지 3번 방 보셨는데요. 3번 방은 맞은편에 메인 욕실 있습니다. 욕실 들어가 봤는데요. 욕실의 주요 포인트는 화이트랑 골드예요.
와, 멋있다.
고급스럽죠?
네, 와, 마블 타일.
마블 타일을 전체 벽면에 다 시공을 해놨고요. 해바라기 수전하고 샤워헤드부터 시작해서 작은 선반, 그리고 코너 선반, 샤워 칸막이 있죠? 여기까지 다 골드를 적재적소에 썼어요. 블링 블링 멋있는 욕실이에요. 메인 욕실에서 나와서 3번 방을 지나서 이렇게 복도식으로 해서 2번 방을 보러 가겠습니다. 역시 2번 방답게 사이즈가 크죠?
와, 이거 진짜 다른 데 안방 아니야, 이거? <laughs>
전체적인 모든 집의 공간이 다 넓어요.
아.
제가 여기는 진짜 사이즈 다시 실측하고 싶은데요. 3.2m고요. 3.3m 나와요.
야, 2번 방이 10자, 11자야.
기본적으로 2번 방에 열자장 넣어줘야 되고요.
아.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여기 또 다른 옵션이 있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가전이 끝나는 게 아니다. 또 있다.
아, 스타일러를 그냥 주네.
스타일러도 3벌씩 있고 5벌씩 있어요.
네. 아, 뚱뚱하네?
저같이 뚱뚱하죠?
네.
자, 뚱뚱하면 기본적으로 5벌 들어갑니다.
아, 진짜 크다, 이거.
저같이 옷 많은 사람들은 5벌씩 필요해요.
뭐 별로 없잖아요.
2번 방 맞은편에 있는 안방을 보러 가는데요. 이번 안방은요, 구조가 재밌어요. 잠깐 들어보시죠.
어? 어디 가요?
드레스룸.
와, 드레스 공간이 작은 방만 하냐? 와.
요건 5번 방이라고 하고 싶은데요.
그러니까 방 5개 아니야, 이 정도면?
<laughs> 네, 요 정도 사이즈면요, 이렇게 수납 공간에다 웬만한 한 계절 옷 정도는 다 넣을 수 있는데 이 중앙의 공간들이 여유가 있지 않습니까?
<laughs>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켜켜이 수납장을 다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와, 안 쓰는 짐들 뭐 한참 들어가겠네요, 여기.
여기가 아주 분양이 빠른데 이유는 실내 공간이 너무 넉넉해서요.
네. 아.
드레스룸을 다 보셨으니까 이번에는 진지하게 안방을 제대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통로를 따라서 쭉 들어와 보시면요, 여기가 실제적인 안방이에요.
아.
눈대중으로 보셔도 이게 사이즈가 크거든요. 실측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가 3.4m 나오고요.
네.
길이가 3.7m. 아까 드레스룸에다가요, 기본적인 옷 넣으시고요. 여기에는 뭐 10자에서 12자 장롱 따로 짜서 넣으셔도 좋을 정도의 그런 크기고요. 바깥으로요, 우리의 히든 공간 테라스 세대가 당연히 보이고요. 위에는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간접 조명까지 다 깔끔하게 되어 있어서 낙낙한 <laughs> 안방이고요. 지금부터는 안방 욕실을 볼게요. 고급 빌라는 욕실도 다 다르게 구성해요.
안방 사이즈가 뭐 메인 사이즈네.
그렇죠. 웬만한 빌라의 메인 욕실 사이즈를 능가할 정도의 안방 욕실 사이즈 보이시죠?
네, 고급지게 다 해놨네요, 또.
그리고 메인 욕실하고는 서로 톤과 재질을 다르게 했어요. 여기 폴리시 유광 테라조 타일 시공되어 있고요. 바닥에는 미끄럼 방지 타일 들어가 있죠. 세면대랑 변기는요, 다 대림 바스 제품을 썼어요. 이렇게 안방 공간까지 다 보셨는데요. 저희가 지금까지 안 보여드린 공간이 있죠? 그것이 어디냐? 바로 거실 바깥에 있는 테라스 공간이죠. 제가 직접 나가서 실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저희는 집을 중심으로 해서 삥 둘러서 테라스가 있는 구조라고요.
와, 여기 다 테라스예요?
엄청 크죠?
네.
아직 안 본 공간이 있어요. 나랑 같이 보러 갈래요?
네네네.
잠깐만 뛰어갈게요.
와, 이거 뭐야?
여기가 테라스예요.
거실 옆에 아까 거기랑 다른 공간이네?
다른 느낌이야.
와, 이거 좋다.
완전 좋죠.
이거는 진짜 아무 간섭을 안 받는 테라스네요.
정말 중정 같은 느낌이 나는 그런 테라스예요.
네.
이 테라스를 분양받으시는 분이 다 쓰실 수 있는 공간이거든요. 여기 한번 살짝 들어와 보시겠어요?
아,
좀 따라와 보시죠.
이거 다 우리 거예요, 지금?
이게 다 우리가 쓸 수 있는 공간이에요.
아, 야, 이것도 지금 한 11평 되네요.
여기만 해도 한 11평 정도 되죠. 이 왼쪽으로 또 공간이 있는데요.
네. 또 있어요?
네, 또 있어요.
아, 아까 거기 나오는구나.
처음에 보셨던 테라스랑 연결이 돼요.
이거 다 우리 거네?
다 우리 거죠. 계속 따라오세요.
아, 여기. 아, 아까 거기. 한 바퀴 뺑 둘러서 다 우리 거네요.
네, 정말 집을 정 가운데 놓고 삥 둘러서 모든 공간을 테라스로 쓸 수 있는 그런 집이에요.
그럼 테라스만 몇 평 정도 나오는 거예요?
40평 정도 될 것 같은데요?
그쵸. 지금 이것만 20평 되고, 아까 그 뒤뜰 공간 다 하면 40평 되겠죠.
삥 둘러서.
이러니까 지금 내가 이 집을 살까 말까 고민하고 있는 거야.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다 보셨고요. 이제 실내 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파주 동패동에 위치한 대단지 신축빌라 현장을 보셨는데요. 집 정말 좋죠.
너무 좋아요.
여기 현장 같은 경우에 총 37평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보통 타입이 37평형, 38평형으로 되어 있고요. 방이 4개, 올 가전, 풀 옵션의 널찍한 집이고요. 1층에는 지금 테라스 세대가 있는데요. 저는 오늘 주목해서 이 테라스 세대를 촬영을 했어요. 왜냐? 이건 전원주택 이상급의 테라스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너무 특별해서 촬영을 했거든요. 여기 현장 분양가 궁금하시죠? 저도 진짜 궁금했어요. 요즘 전원주택 7억, 8억, 10억 부르는 게 값이죠. 여기 현장의 분양가는요, 4억대 중반이고요. 실입주금 같은 경우에는 1억 5천 정도 예상하시면 되겠습니다. 개인별로 증감이 있으니 하마TV 대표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가 실입주금 관련해서 자세하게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꾹 부탁드릴게요. 저는 앞으로도 고양과 파주의 꿀매물인 가성비 있는 현장들을 빠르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또 좋은 현장에서, 이런 전원주택 같은 현장에서 우리 또 만나요. 지금까지 하마TV 꼼장어였습니다. 꼼!
<laughs>